자, 수출 규제 일 년 동안에 이제, 이제 구체적인 실상을 봅시다. 자, 일본이 대개 공격했던 게 뭐죠? 불화수소, photoresist, fluorine polyimide. 우리도 사실 평상시에는 이거 알지도 못했던 용어들인데 <laughs> 일본이 공격하는 바람에 이 용어들을 국민들이 다 외울 정도로 그렇게 됐죠. 불화수소, 뭐 에칭가스 뭐 이렇게 해가지고요. 그렇죠? 근데 이거를 그러니까 불화수소는 사십사 퍼센트를 의존하고 있었고 폴리이미드 같은 경우 구십사 퍼센트를 의존했었어요. 일본한테요. 그래서 우리나라 큰일 났다. 우리나라 반도체 큰일 났다 막 그랬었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 반도체 수출액이 전혀 안 줄어들었어요. 하나도요. 타격을 안 받았다고요. 작년에 하반기에 잠깐 좀 한 저기 저 한 십억 달러 정도 감소했던 것은 작년 하반기부터 반도체 경기가 꺾이잖아요. 그 영향이고 올해 지난해 말부터 회복되면서 다시 반도체가 일억 달러 정도 일 분기에 회복이 됐었어요. 그래서요. 전혀 그러니까는 일본한테로부터 영향을 안 받다는 얘기예요. 그다음에 일본과의 무역을 보게 되면요. 일본 수출액은 오히려 지금 증가세로 바뀌었어요. 근데 일본은 수입액은, 수입액은 많이 감소했습니다. 어? 분기당 그러니까 한 거의 이억 육천만 달러씩 감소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무역 적자도, 무역 적자도 그러니까 분기당 한 삼억 육천만 달러가 감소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한테는 그러니까 굉장히 thank you인 거예요. Thank you요. 예? Thank you인 거예요. 일본이 그러니까는 자기들 그러니까는 우리한테 수출하던 거를 수출을 줄여줌으로써 그러니까 우리는 무역 수지도 개선하고요. 예? 우리 반도체 산업 타격도 안 보고요. 거기다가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했습니까? 불화수소 완전히 국산화했습니다. <laughs> 불화수소를 완전히 국산화했어요. 지금요. 불화수소를 액체 불화수소는 지난해 가을에 이미 그러니까 대체를 해버렸고요. 국산해버렸고 가장 그러니까 난이도가 높은 기체 불화수소도 그러니까는 최근에 대체가 성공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예? 그리고 photoresist하고 그다음에 이제 이 폴리이미드 같은 경우가 자, 우리나라 이 매일경제신문에서요. 아, 우리나라 이 조중동하고 이 경제신문들은요. 대한민국이 잘 되는 꼴을 보기, 문재인 정부가 잘하는 꼴을 인정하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기사를 했냐면요. 이런 식으로 했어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요. 불화수소는 사십삼 점 구 퍼센트를 이제 우리가 일본한테 수입을 하다가 십이 점 삼 퍼센트로 줄었다는 얘기는 많이 그러니까 수입 의존도가 줄어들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여전히 fluorine polyimide라든가 photoresist는 거의 그러니까 일본에 대한 수입 의존도가 안 줄어들고 있다. 이러면서 그러니까는 여전히 뭐냐면 일, 어, 일본을, 일본을 그러니까는 이 넘어서, 일본을 넘어서기에는 갈 길이 멀다 뭐 이런 식으로 기사를 뽑았어요. 이게 안 줄어든 이유가 뭐냐면요. 안 줄어든 이유가 뭐냐면은 일본이 우리가 불화수소를 대체하는 걸 보고서는 잘못하다가는 자기들 그러니까 photoresist하고 폴리이미드 시장도 잃어버릴까봐 수출을 규제를 법적으로 이건 해놓고 나서 행정적으로 해놓고 나서 실제 상황으로는 그러니까 다 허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판매할 수 있도록 허가해 준 거야. 그리고 기업들이 그러니까 그냥 팔겠다 그러니까는 그냥 그거 수입해서 쓰는 것뿐이에요. 근데 우리나라가 이, 이 경우도 포토레지스트도 벨기에라든가 그 다음에 최근에는 뭐냐면은 미국의 화학, 유명한 화학 회사 있죠. 듀퐁이라고요. 여기로부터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합작을 해가지고 하고 있잖아요. 수입선을 다변하고 있는 거예요. 일본 니네가 이제 안 판다고 하면은 우리, 우리 다른 방안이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일본이 우리 고객을 잃어버릴까봐, 고객을 잃어버릴까봐 지금 그러니까 이것을 그러니까 판매를 허용해주고 있는 거예요. 수출 규제는 완전히 그러니까는 그냥 서류상으로만 남아있는 거고 실제로는요, 다 지금 수출을 허락하고 있는 거예요. 허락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수출 규제를 거두지 않느냐. 아베가요, 이 수출 규제 거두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자기 목적은 뭐였었어요? 대법원 강제징용 이거를 그러니까 철회시키는 거였었는데, 철회시키는 거였는데 그것도 얻지 못하고 그냥 공격했다가 철수를 해버렸어. 그럼 뭐가 됩니까? 지, 이 체면이요. 망가지잖아요. 아베 정권 붕괴됩니다. 그러면요. 예? 지난 일 년 동안에 일본 기업만 그러니까 들들들 볶고, 들들들 볶고, 결과적으로는 그러니까는 아무것도 얻은 거 없다 이거죠. 예? 아무것도 얻은 거 없다, 없다 이거예요. 일본 경제만 그러니까 힘들게 만들어 버리고, 그렇죠. 그렇게 아니겠습니까? 예? 그럼 일본, 아베 정권 지금 그러니까 국내적으로도 굉장히 궁지에 몰려있는데 이게 붕괴돼 버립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권력 기반을 유지하기 위해서 국가와 기업을 지금 그러니까 희생시키고 앉아 있는 거예요. 이건 아주 나쁜 지도자죠. 지도자는 자기 희생을 통해서 자기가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희생을 해야 되는 게 지, 우리가 제대로 된 지도자인데 이건 거꾸로야. 지도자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국가와 기업을 그러니까 하나의 희생시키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도자 리스크라고 한 거예요. 아주 전형적인 나쁜 지도자인 거예요. 전형적인. 이런 지도자 만나게 되면요, 진짜 국가와 국민들이 개고생합니다. 예? 국가의 국운이 쇠퇴하고요. 그렇죠? 자, 이게, 이거 끝이었나? 뒤에 정리한 게. 예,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거시경제 지표상으로 봤을 때, 이, 지난 일 년 동안에, 지난 일 년 동안에 일본 같은 경우는 지난해 하반기부터 삼 분기, 사 분기, 삼 분기에, 삼 분기, 사 분기가 사실상으로 보게 되면 경기 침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터지기 전에 이미 그러니까는 경기 침체에 빠졌었어요. 경기 침체에 빠졌었고요. 그리고 코로나 사태가 터지면서 지금 일본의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 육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칠 퍼센트 정도로 곤두박질 치면서요. 그것도 뭐냐면은 일본이 지금 재정을 엄청나게 투입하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제가 이제 그, 이, 이, 그 세계 주요 국가들의 미국 경제라든가 유럽 경제, 일본어를 제가 얘기를 하면서 좀 보여드릴 건데 수치들요. 일본의 국가 부채가요, 지금 이백삼십구 퍼센트였었거든요. 코로나 사태가 터지기 전에 이백삼십구 퍼센트였었는데 이게 올해 그러니까 어느 정도 증가하냐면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포인트 이상이 증가를 해요.
자료가 좀 더 있을 것 같아요.
이상하네요. 잠시만요.
잘려 있어요. 예, 자료가 일부가 지금 이렇게 잘려 있는 것 같아서 잠깐 좀 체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잠깐만요. 예, 여기서. 예. 아까 자료가, 자료가 뒷부분이 잠깐, 어, 엉켜가지고요. 엉켜가지고인데. 자, 지난 일 년 동안에 이제 이 불화수소가 자급한 결과요. 일본이 우리한테 불화수소 판매액이 팔십육 퍼센트나 가, 감소했어요. 올해 들어와가지고요. 그러니까 자기 발등 찍은 거죠. 예, 자기 발등 찍은 거예요. 그 결과로 뭐냐면 일본이 불화수소 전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인 기업이 스텔라 케미라는, 어, 스텔라 케미 파는데 얘네들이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그러니까 십이 퍼센트, 삼십이 퍼센트나 감소를 했어요. 자기 기업을 이렇게 그러니까는 이렇게 못 살게 굴, 못 살게 군 거예요. 기업을 그러니까 도와주긴커녕 오히려 그러니까 기업을 그러니까는 이렇게 못 살게 군 거예요. 아베가요. 이게 무슨 지도자입니까? 그렇죠? 그런 거에 비하면은 우리나라 문재인 대통령은요, 여러분들 진짜 우리는 트럼프나 아베하고 너무 비교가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특히 우리나라, 우리나라 이 깨시민들이, 우리나라, 우리나라 이 민주시민들이요, 불매운동하면서 일본 여행 갔잖아요. 일본이요, 내수가, 내수가 성장하지 않는 나라예요. 그러니까 해외로부터 돈을 벌어들여야 되는 나라예요. 수출, 수출 많이 하거나 아니면 일본으로부터 그러니까 여, 일본에 여행을 많이 와가지고 돈을 많이 쓰게 해야 되면 경제가 이게 저기 저 굴러가는 나라예요. 그래서 이천십팔 년에 여행객이 삼천만 명이 돌파하니까는 아베가 신나가지고 작년에 목표가 사천만 명이었어요. 예? 이 여행객 많이 유치해가지고 경제를 살리겠다 이거죠. 그런데 어떻게 되냐? 오히려 이십육 퍼센트가 감소했어요. 거기에 일 등 공신이 누구냐? 한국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요. <laughs> 일본의 여행, 여행객 감소예요. 예? 그래서 아베 정권들이 그랬잖아요. 한국 사람들이 여행 안 와도 다른 나라에서 여행 많이 올 거다 이랬잖아요. 그거 완전 객기 부린 겁니다. 허세 부린 거죠. 작년에 우리가 칠월 달부터 시작하면서 칠 점 육 퍼센트가 여행객이 감소했다가 시월 달 이후에는 그러니까 막 육십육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막 이렇게 감소가 돼요. 예? 일본에 여행 안 간 거죠. 그래서 주당 일본의 여행, 이 비행기 편수가 육백구십이 대가 떴었는데 사백사십사 대가 비행 편수가 줄어들어요.
예? 그러니까 일본이 그러니까 자기 발등 찍은 거죠. 예? 그러면서 지금도 오지 말래. 예? 자기 가면서요. 그래서 일본이 산업 생산이 수출을, 수출을 우리나라한테 수출을 못하게 하면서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수입이 니네 물건 그래 안 살게 하면서 일본의 산업 생산을 사 퍼센트 감소시키고요. 그 다음에 일본의 실질 지디피를 지난해 사 분기는 일 년 전에 비해서 삼조 칠천억이 줄어들었고 올해 일 분기에는 십조 이천억까지 줄었어요. 그러니까 지네 나라 경제를 다 망쳐놓은 거야, 아베가요. 예? 아베가 지네 나라 경제를 만드는 망가뜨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그러다 보니까는 기업이 이렇게 돈을 못 버니까 자연히 가계도 그러니까 영향받아서 가계도 소비, 소매, 소매 판매가 오 퍼센트나 감소하고 앉았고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게 수출액이 이렇게 감소했다는 얘기들인 거고요. 수출액이, 산업생산과 소매 판매가 감소했다는 얘기고요. 자, 그 결과 성장률이, 성장률이 삼 분기부터 급감하기 시작해요. 근데 삼 분기에는 아까 얘기했듯이 시월 달에 그러니까 소비세 인상을 하면서 사재기 현상으로 수치상 플러스로 잠깐 이렇게 영 점 일 퍼센트 나오지만은 그 효과를 빼면 마이너스였어요. 삼 분기도요. 그러니까 삼 분기, 사 분기 연속 마이너스면은 지난해 이미 그러니까 경기 침체에 빠졌다는 얘기예요. 코로나 사태가 터지기 전에요. 예? 코로나 사태가 터지기 전에요. 그래가지고 지난해 사 분기는 연성장률은 마이너스 육 점 삼 퍼센트. 지금 코로나 사태 때 터지는 게 지금 이, 이 정도 성장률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우리나라한테 경제 침략했다가 코로나 사태 이전에 이미 코로나 사태와 같은 경제 충격이 나타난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자기 무덤 판 거죠. 그래서 블룸버그에서 처음부터 한국에 대해서 수출 규제하는 걸 가지고 일본이 그러니까 자기 무덤 팠다. 자기 발등 찍었다 이런 표현을 했던 거예요. 예? 정확하게 표현한 거죠. 그래서 경제 도발 전후로 봐보세요. 예? 여기 올해 일 분기 기준으로는 일 년 전에 비해서 십조 이천억이 감소했고 사 분기 기준으로는 그러니까 삼조 칠천억이 감소했어요. 이건, 이건 팩트고 데이터입니다. 데이터. 예? 데이터예요. 자, 일본이 문제는 뭐냐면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일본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철저한 매뉴얼 사회입니다. 매뉴얼 사회. 일본은요, 상상력이 굉장히 부족한 나라예요. 일본이 그러니까 경제 규모 이 위까지 되게 된 데는 선진국 앞서간 나라들 미국, 영국들을, 독일들을 쫓아가지고 모방을 해서 쫓아간 거예요. 상상력을 가지고 창의, 창조적으로 해가지고 쫓아간 게 아니라요. 그러다 보니까 매뉴얼을 굉장히 중시 여겨요. 근데 매뉴얼이라는 것은 과거의 경험에 기초한 겁니다. 새로운 현상에 새로운 것이 나타나게 되면 아주 속수무책으로 당해요. 소위 말해서 새로운 처음, 우리 코로나십구 같은 건 새로운 처음 현상이잖아요. 이런 거에 나타나면은 매뉴얼이, 매뉴얼에 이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뉴얼이 없는 거예요. 새로운 처음이라는 건 말 그대로 처음 겪는 현상이니까요. 그러니까 매뉴얼이 이게 작동이 안 되는 거예요. 앞으로 근데 새로운 처음은 앞으로 계속 나타날 겁니다. 계속 나타날, 나타날 거예요. 왜? 시대가 지금 뭐냐면 이행기이기 때문에요. 이행기는 뭐냐면 과거 시대의 것은 지금 이제 이렇게 사, 이제 없어져 가고 있는데 새로운 것이 자꾸만 나타나고 있는 이런 시기이기 때문에 새로운 처음이 앞으로는 자주 나타납니다. 근데 매뉴얼에 의존하는 사회는 치명적인 약점을 갖고 있어요.
아, 이거 새로운 처음 나타나게 되면 그냥 어쩔 줄을 몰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전부 다들. 그러니까요. 예? 이게 일본 사회의 지금 큰 치명적인 지금 약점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일본 같은 경우 우리가 후코 저기 저 이 그 뭡니까 이천십일 년도에 그러니까 원전 저거 할 때도 그 처음 겪는 거에서 했던 거예요. 예? 처음 겪는 거라서. 예? 지진 구라는 것을 처음 겪는 거다 보니까 거기에는 대비가 없다 보니까, 예? 매뉴얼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그게 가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그런 점에서 일본은 지금 뭐냐면 상상력은 고갈돼 있고 상상력은 원래가 없는 사회에다가 새로운 처음은 잠깐 반복해서 나타나고 정치는 이미 지난 이십 년, 삼십 년 전부터 정치는 그러니까 실종돼 있고 일본 야당 봐보세요. 자민당이 지금 저렇게 그러니까 막 죽쓰고 있어도 자민당 저렇게 죽쓰고 있어도 국민들이 그러니까는 민주당한테 이렇게 저기 이 지지를 안 하잖아요. 예, 민주당 한 삼 년 시켜봤더니만은 너무 무능한 거야. 예? 정치가 실종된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그냥 저, 저기 저 아베가 그거 믿고서 그냥 계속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 저기 저 이 국회 해산시키고 잠깐 선거하고 그러는 이유가요. 예? 이게 얼마나 불행한 겁니까? 국민들이 다양하게 선택할 게 없이 그냥 그러니까 이게 강요받는 거잖아요. 예? 아베와 아베 자민당 정부를 그러니까, 예? 강요받 선 강요를 선택을 강요받는 거잖아요. 굉장히 불행한 불행한 사회죠. 예? 불행한 사회인 거예요. 일본은 지금 시스템이 총체적으로 지금 위기에 빠진 겁니다. 거기다가 제가 아까 얘기했죠. 일본의 국가부채가 이백삼십팔 퍼센트였었어요. 코로나 터지기 전에. 예? 올해 그러니까 재정적자가 마이너스 십사 점 칠 퍼센트예요. 우리나라 재정적자 마이너스 삼 점 육 퍼센트인데 이거 가지고 조중동에서 얼마나 욕합니까? 예? 지금 적자를 정부가 그러니까 적자 재정 핀다고 해가지고 돈 쓴다고. 근데 나, 나머지 나라들 봐보세요. 제일 적은 나라가 마이너스 십 점 칠, 큰 나라는 마이너스 이십삼 점 팔, 미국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우리나라는 그 나라들에 보게 되면 사분의 일에서 그러니까 거의 육분의 일, 팔분의 일뿐이 안 되는 이 수준이에요. 근데 이거 가지고 우리나라 보러 그러니까 정부는 돈 많이 쓴다고 막 난리 피고 앉았잖아요. 근데 일본의 국가부채가요, 올해 삼십, 삼십 점 영 퍼센트 포인트가 증가합니다. 예? 삼십 점 영 퍼센트 포인트가. 일본은 이백칠십 퍼센트에 gdp 대비 이백칠십 퍼센트 육박하는 거예요. 삼백 퍼센트가 얼마 안 남았다는 얘기예요. 예? 이렇게 되게 되면요, 경제 정상화 못 시킵니다. 이건 불가능해요. 왜 못 시키냐면요, 경제가 정상화된다는 얘기는 금리가 올라가야 된다는 얘기인데, 금리 올라가게 되면 국가, 국가 이 채무 상환액이 급증합니다. 지디피의 거의 세 배 정도로 그러니까 이자로 갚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gdp 증가율이에요. 이론적으로 보게 되면요. 그런 점에서 일본은 제가 볼 때 더 이상 그러니까 이제 이 늪에서 빠져나올 수, 빠져나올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빠져나올 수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일본은요. 그런 그래서 제가 희망이 없다, 일본 경제는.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게 일본의 이십 대 젊은 세대들의 모습에서 그대로 나타나고 있는 것이고요. 사토리 세대라고 해가지고요. 모든 것을 그러니까는 모든 것에 대해서 이 소위 관심을 다 이제 잃어버린 소위 득도한 세대가 나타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점에서 옆에 나라인 일본이 이런 자기들이 그러니까 이렇게 완전 희망을 잃은 상태 속에서 한국에 대해서 옆에 나라인 한국이 그러니까는 한국에 대해서 질투를 하는 거예요. 한국의 한반도가 평화가 오고 한반도가 통일되고 자기들, 자기들보다 앞설까봐 불안한 거고, 예? 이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번에 볼턴 회고록에서도 나타났지만은 우리나라 이 평화가 오는 걸 그렇게 옆에서 뜯어 말리고 앉아있고, 예? 자, 일본이, 일본의 이, 이런 지도자는 말 그대로 그러니까 자기, 자기네 나라 문제를 자기 스스로 해결할 생각을 안 하고 옆에 나라를 우리가 괴롭혀가지고 하려고 하는, 이게 완전히, 이건 또라이 집단들이죠. 왜냐, 그러니까요. 예? 그런 점에서 일본은 희망이 없습니다. 일본을 제발 모델로 삼지 마세요. 일본은 더 이상 우리한테는 그러니까 참고사항이 아닙니다. 예? 일본은 참고사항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오죽하면 그러니까 한국을 그러니까 지세븐에 초청하자 한 이유가, 예? 일본은 이제 그러니까 보니까 이게 기울어지는 태양이고 한국은 떠오르는 태양이니까 그렇게 한 거예요. 예? 그런 점에서 더 이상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일본은 그러니까 우리가 일본은 관리할 나라인 것이지 일본은 우리가 참고할 나라는 아닙니다. 더 이상 관리 대상인 거예요. 관리 대상. 사고 안 치게. 사고 안 치게 관리를 할 나라인 거랍니다. 그렇죠? 어, 벌써 열 시가 됐네요. 다스뵈이다 보셔야 되죠. 어, 오늘 여기서 마쳐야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뭐 또 얘기할 기회가 있을 것이고요. 다스뵈이다에서 저 또 보게 될 겁니다. <laughs> 아, 다른 주제로요. 네, 보게 될 것이고요. 자, 우리가 일본은 희망이 없는 나라니까 일본은 더 이상 참고 대상이 아니고 우리가 관리할 대상이다. 이게 오늘 마지막 결론입니다. 일본은 관리할 대상이다. 사고를 안 치게. 사고 안 치게. 그래서 우리한테 그러니까는 소위 말해서 흙탕물 안 튀기게, 예? 하는 관리 대상 국가인 것이지 더 이상 일본은 우리가 어, 모델로 삼는 이런 어, 대상은 아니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일본으로부터 완전히 이제 그러니까 저로부터 해방돼도 됩니다. 일본은 더 이상 그러니까 우리, 우리를, 우리를 그러니까 이 우리의 의식을 짓누를 수 있는 대상이 아닙니다. 일본으로부터 완전히 우리는 벗어난 거고요. 예? 그런 점에서 어, 한국과 일본의 격차는 앞으로 더 벌어질 겁니다. 자, 그런 점에서 대한민국 파이팅입니다. 여러분들도 건강하시고요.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